안녕하세요. 몸이 예슬이야의 이예슬입니다. <laughs> 어, 지금은 여긴 인천공항이고, 오늘은 내가 대만에 가서 이제 운동도 좀 하고 대만 코치 만나서 이제 미팅도 하고 이러려고 지금 대만을 가고 있어. 대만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 이따 만나. 비행기 안으로 들어가. <laughs> 비행기 타는 건 언제나 설레긴 하는데 약간 나는 바이킹 타는 느낌 나서 무섭더라고. 그래서 도착해서 카메라 켤게요. 비행기 잘 탑승했고 이제 갑니다.
비행기 탈 때까지는 괜찮았어?
도착. K가 데리러 왔어. 대박. 나 안 올 줄 알았는데 데리러 왔어. 대박 대박. 이따 가서 만나. K가 대만 왔다고 꽃 선물해줬어요. 지금 K랑 이제 대만 코치랑 미팅을 가지려고 하는데 서프라이즈로. 원래 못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데리러 왔네요. 어, 감사합니다. 짜잔, 헬스장에 왔지요. 대만에 있는 스타 피트니스에 왔고, 요렇게 지하로 내려가면 웨이트장이 지하에 있어. 일 층은 유산소존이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도착하자마자 하체 해야죠. 하체. 근데 여기 진짜 좋은 게 다 파나타 머신으로 전체적으로 깔려 있어. 진짜 좋아.
Four, five, five more.
타워 원오원이에요. 아, 예쁘다. 저녁은 샤오롱바오 딤섬을 먹으러 왔고, 웨이팅이 진짜 길다. 이렇게 만드는 거를 볼 수 있어. 맥주 하나 시켜도 돼? 비어?
You want drink?
야.
Tea? Cola?
Beer.
Beer.
야. <laughs> 주문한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 얘는 오이김치. 그리고 샤오롱바오도 주문했고 우육면도 주문했고 무슨 찐빵도 주문했어. 뭐지? 아무튼 유명한 맥주래. 이거 찾아봐야겠다. 이거, 이거 구하기 힘든 거래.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예. Good, good. 이게 K가 설명해준데 십팔 일 맥주래. 십팔 일 맥주. 오. 음, 언니 십팔 일만 나오는 맥주랍니다. 음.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일단 두 번째로 우육면 나왔어. 도가니탕에 고기랑 해가지고 맛있겠다. 음, 음, 음. 얘가 계란 뭐였더라? 노른자 찐빵? 이런 거였는데 엄청 뜨겁대. 그래서 한번 보여줄게. <laughs> 어, 오. <laughs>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이거. 음. 여기서 내가 매-, 크리스마스 트리를 볼 줄이야. 너무 예쁘다. 약간 안 보이겠지만 눈도 약간 요렇게 내리거든. 아, 너무 예쁘다. 지금 타워 백일원은 제, 내가 여긴데 비가 와서 못 갈 것 같고 지금 호텔 옆에 야시장 있다고 해가지고 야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그 야시장에 왔는데 내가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게 탕위엔이래. 근데 난 아이스로 시켰는데 이건 빙수인가?
Hot ice together.
어. 아, 투게더 떡인가? 같이 먹는 거래.
Have ice. 맛있어?
맛있어. 이거 뭐지? 맛있어. 어, 되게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음? Don't lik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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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뭐지, 이거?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되게, 오. <laughs> 오, 신기하네. 오늘은 두, 둘째 날 아침이고 운동하러 가볼 건데 나 오늘 비키니 프로님하고 같이 트레이닝을 합니다. 가볼게요.
오늘은 등이랑 어깨랑 같이 이렇게 훈련하는 날이에요. 당연히 나도 하고 있지. 너무 좋다. 짜잔, 훈련 다 끝났고 짠, 포즈까지 다 했지. 오늘 훈련은 다 끝났고 이제 점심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타워 원오원 가가지고 식사를 할 거예요. 이따 만나. 아, 지금 내가 뷔페에 왔네. 아하, 대만에서도 뷔페를 올 줄이야. 아, 맛있어. 너무 맛있잖아? 여기는 타워 원오원 안에 있는 카페인데 팔십팔 층이고 지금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막 구름이 너무 많긴 한데 그래도 되게 낭만 있어. 내일은 레그 데이래. <laughs> 좀 쉬었다가 하체 해야 될 것 같아. 내일 만나. 오늘은 하체. 이 파나타가 정말 무겁거든. 근데 내가 지금 오 킬로그램 꼈거든? 너무 무거워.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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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Okay, one more. One more. Go.
Slow ski. Yes. You want to go to Olympia?
Yes, I want to. 올림피아 원해. 아, 가고 싶어.
Slow, slow, slow.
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까지 트레이닝 다 마쳤고 와서 트레이닝도 하고 프로쇼를 어디를 나갈지를 계획도 하고 잘하면 여기서 세미나도 열 수 있도록 어, 코치가 이렇게 도움 또는 협업을 하기로 했거든. 그래서 대만 코치랑 아마도 내년 시즌에는 같이 할 것 같아. 자, 이제 내일은 한국 가는 날이고 비행기 시간이 한 시니까 오늘이 진짜 마지막이다. 샤브샤브 먹으러 왔지요.
啊，别两分钟到。
짠! 예, 여기 되게 신선하게 많다. 엄청 종류도 많고 이렇게 야채도 있고 어묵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다 있네. 그리고 여기가 뷔페인 것 같아. 그래서 막 여러 가지 디저트도 있고, 아, 죽, 팥죽, 밥도 있고 면도 있고. 점심 먹고 지옥반에 왔어요. 여기는 초입 입구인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다. 지금 가는 길이 되게 기념품 가게도 많고 그리고 사람들도 많은데 먹을 것도 많은 것 같아. 이따 들어가면 그 센가치로의 그 당면 있잖아. 거기 나올 거야 아마. 그래서 그걸로 거길로 지금 가고 있어요. 좀 정상에 다다랐거든. 근데 너무 풍경이 예쁘다. 요렇게. 짜잔.
음.
오 번으로 할 거고 연등 한번 날리려고.
对，那对，谁留谁要来哟，放手，拜拜。
어, 여기는 이제 타오위엔 공항이고, 네, 이제 한국 가려고 공항이야. 삼 박 사 일 동안 거의 뭐 먹고 훈련하고 자고 <laughs> 요런 재미없는 일상이었지만 봐줘서 너무 고맙고, 가는 길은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대만 코치께서 비즈니스석을 이제 끊어주셨어. 그래서 갈 때는 좀 편하게 가보도록 할게요.